교회나 기독교도 비판받으면 안 된다? 이 말에는 동의 안 합니다. 왜, 왜 종교는 비판받지 말아야 되죠? 종교는 땅에 안 세워져 있고 교회는 하늘에 거꾸로 매달려 있나요? 당연히 사람이 하는 거니까 당연히 비판받을 게 있죠. 어떤 종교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위대하고 어, 아름다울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그 아무리 위대하고 아름다운 것도 인간 세계에 오면 어느 정도는 더럽혀진다고 생각해요. 인간은 완벽한 것을 가질 수 없는 존재라고 저는 생각해요. 내가 가진 종교가 완벽하다고 할지라도 내가 그 종교를 믿는 방식, 그걸 실천하는 내용, 이런 것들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비판받을 수 있다고 인정을 해야 된다고 봐요. 우리는 오류가 없으니까 비판을 인정 못하겠다 이런 건 자기가 신이 되려고 하는 거하고 똑같은 오만한 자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솔직히 제 속심, 속, 속심정을 말씀을 드리면 어떤 비판도 받지 않겠다는 식의 그런 태도를 취하는 어떤 종교든 간에 그런 종교인들이야말로 자기가 신을 참칭하는 것이다. 인간은 누구나 오류를 저지른다는 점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자기가 신의 영역으로 올라서는 거라고 생각해요. 하나님과 피조물 사이에 엄격한 구분이 있는 기독교에서는 문제 되잖아요, 그게. 저는 그렇게 오히려 생각하고요. 인간이 하는 교회이기 때문에 당연히 문제가 있는 거고, 문제가 있을 때는 누군가 지적을 하고 비판을 하면 그 비판이 옳은가 받아들일 만한가를 따져본 다음에 받아들일 만하면 받아들이고, 받아들일 수 없는 거면 비판하는 취지는 감사하나 나는 못 받아들이겠다 그러면 끝이에요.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